여러, 여러분 이런 게 차에서 소리가 들릴래나 카메라에?
간지 간지 별로 안 되는데 이거.
너? 뭐?
이렇게 여기까지.
에? 자, 여러분 어려운 차 왔습니다.
어려워.
레인지로버 디스커버리 포.
크다.
디스커버리 스포츠지 엄밀히 따지면. 그 지금 뭐 사실상 초기화야 오늘도.
리셋.
어, 리셋. 제가 안드로이드 태블릿 달려있는 요것들 뭐 뭐가지? 요거 다 떼고 저쪽 봐봐. 이게 보면 여러분 기존에 셋탑박스예요. 셋탑박스 내비 뭐 진이나 뭐 이런 거 뜨는 거.
음.
근데 문제는 저기 앞에 보면 차주분이 안드로이드를 직접 하셨는데 보이죠? 어. 설치 과정에서 이걸 떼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요것도 좀 떼고 요런 것도 좀 떼고 하이패스 외에 나머지 좀, 그러니까 이 차주분이 그거지, 차에 뭐 달려있는 걸 싫어하는 거지, 맞죠?
맞습니다.
예.
깔끔한 게 좋지.
어. 좀 깔끔하게 리셋을 해달라고 하셨고, 여기다가 또 이제 around view. 잠깐만, 뭐가 이렇게 덜그럭거리고 막 그냥 막 나와?
응? 응?
이 끊어진 선은 뭐냐?
<laughs>
여러, 여러분 이런 게 차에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후방 카메라 정도의 굵기는 아닌 것 같고 안테나.
안테나?
허, 그리고 여기 디엠비 뭐야 이건?
디엠비 안테나 파워라고 써있는데.
디엠비 안테나 모듈이네. 이것도 떼요? 티유?
예, 다 띄셔도 됩니다.
안 나오겠지 뭐. 이제 티유 저거 채널 틀면 나오냐?
몰라요. 한 번도 안 봤어요.
안 나올 것 같지. 그러니까 일본말 쓰지 말자. 평탄화해, 평, 그 초기화해, 초기화. 공초해, 공초. 근데 이거 스피커가 이게, 이게
이제 위에 천장 그거
뚫어서 하신 거예요?
아니 원래 그 신정으로 달려 있는데
예, 예.
응?
어?
이게 요거를 새로 하면서
아, 야, 꽉 끼워봐. 이쪽은 껴졌어. 자, 그리고 여러분한테 미리 알려드리자면 갈비가 낫기 직전입니다. 갈비 낫기 전에 마지막 작업입니다. 이제 다음부터는 나도 할 수 있어. 그러지 않을까? 여기서 한 이, 삼 일만 더 쉬면. 아, 이제 좀 걸을만해.
누가 갈비를 안 치면
아, 왜? 우리 집 계단에서 내가 자빠져가지고 갈비뼈가 나가냐고.
후.
호우는 씨. 이게 레인지로버만의 특징 알아? 성원아? 윈도우 스위치가 정말 물 잘 들어가는 곳에 있어.
아 맞아. 뒤에도 저기 있고.
여기 딴 거 있는데 여기다 왜 해놨어? 요즘 신형들 보면 여기도 윈도우 스위치 있고 여기는 뭐 다 문짝 스위치 따로 있고 그러잖아요.
너무 멀어가지고 힘들어요.
예. 아니 여기다 어차피 스위치 다른 걸 만들어 놓을 거면 팔걸이에다가 이것도 내리지. 네. 이거 잘하면 사장님 요 부속 같은 거 교체하셔야 되면은 이게 일이 커지, 부속값이 더 나오는 문제가. 이 송풍구도 여기가 벌어졌네.
단차가 응?
단차가 없는데.
전자장품.
사장님 이거 한번 보실래요?
네.
요거 이거 블랙박스 배선도 부러져 있는데요? 요게?
아, 그 전 거 같은데.
누가 꺾어버렸.
아니 아니요.
아니 여기 거예요. 지금 뗀 블랙박스. 블랙박스도
아.
잠깐만요. 소리가 들릴래나 카메라에?
간지 간지 별로 안 되는데요.
별로 안 됐는데요.
네, 설치해야죠.
그래도 해야지.
아니 왜? 자, 아무튼 그렇다고 치고 여기 자 카메라 일로 와봐.
블랙박스가 빨간색.
여기 지금 단자가 부러져 있어요. 이 유에스비가 이렇게 꺾여 있으면 안 되잖아. 자, 이 차의 문제점을 다 찾아서 수정을 하도록 합시다.
네.
아시겠어요?
네.
재군?
네.
카메라 잡고 있는 네가 하실 일이라고.
음, 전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니야, 나는 나는 관리야.
<laughs> 아, 이게, 아, 오늘 안 먹히네.
어, 어디서 뺑기를 써? 안 되지?
<laughs>
어, 저쪽으로 가거든? 이거 땡기라고? 어, 그거 필요 없는데, 솔직히.
일단 안드로이드는 그럼 다 뽑아가지고 잠깐 빼놔. 아니다, 뽑았다가 키면 이거 다시 안 될라나? 기어봉 왜 돌아가요? 응? 시가잭이 나갔네.
너?
아, 아, 아니, 아니 시가잭에 카메라 껴서 지금 안 돼서 봤더니 여러분 시가잭이, 아 깜짝이야.
어? 어이, 어이, 깜짝이야. 깜짝 놀라.
어, 따, 다른 시가잭 찾아봐라. 이거를 어떻게 하죠? 어? 에?
형 왜 고장냈어?
아니 뭐, 뭐가 막, 막 빠져.
나 고장낸 거 봤다? 나 방금 전에 봤다. 영상에도 남아있다.
안에 고정핀이 없어졌다. <laughs> 야, 이거 방법이 있어. 성훈아, 부직포 갖고 와봐. 아, 모든 걸 이렇게 부직포로 해결해야 되나 싶긴 하지만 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 거기를 왜 또 충격을. 이거 블랙박스 배선 아니냐? 두 개가 있냐 왜? 하나 있고 여기 또, 또 내려가는데? 또 올라오는데?
하나 하이패스인데? 어우, 아, 운전석 의자 밑에 뭔가 나왔어.
조서 아니야? 야, 뭐야 뭐야 야, 저건 또 뭐야? 내비가 또 있네? 사장님, 셋탑이 도대체 몇 개가?
지금 기생충들이 많습니다. 지금.
기생충이 아니고 그 에일리언 이름으로 따지면 그 에일리언 퀸, 이제 에일리언 퀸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저도 저걸 발견했었거든요.
뭐 또 있어. 다 끊어져 있어. 선은, 선이란 선은 다 끊어져 있는데.
그래서 제가 서울에서 여기까지 온.
어, 사장님 그 죄송한데 저희 오늘 못 가셔도 돼요? 아니 진짜 농, 농담이 아니라 이거 오늘 못, 야, 끝낼 수 있나?
그건 안 돼요. 네.
야들아, 일단은 그럼 깔끔하게 좀 초기화를 한 다음에 뭐 포통을 다시 달게 되면 달더라도 예.
네네. 네네네. 예예예. 예.
그지 많다가 싹 날렸다가 계산하자.
요거 앞에 순정 모니터가 있는.
아, 뒷 머리통 뜯어는 볼 텐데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영상 신호가 달라서 아마 안 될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 얘가 기본적으로 터치 지원이 안 되잖아요.
아, 네.
그럼 여기다가 띄워도 이거 모니터 다 개조해요.
모니터 수명이잖아, 우리.
음.
아유.
개조하는 방법이 있어, 만태가 있는데 그 메인보드 다 뜯어가지고 메인보드에다가 따로 납대면서 알씨에 선 만들어가지고 꽂아주고 막 그래야 돼요. 아니면 좋은 아이디어 하나 드려요.
네네.
알리에 이거 교체용 팔아요.
아, 아, 그래요?
이거까지 세트로. 네, 요거까지 세트로 해서 요 사이즈에 딱 들어가는 독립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나와요.
아,
여기에 들어가는 순정을 빼내고 넣는 갸는 이거 꽂아주고 연결해주고 전원만 넣으면 돼요.
예. 음.
그러면 완벽하게 독립, 앞에 안드로이드가 달려있든 내비가 있든 없든 간에 독립구동이 돼요.
아, 네.
여기 따로 여기 따로. 이게 그 저거예요. 비행기 일 등석 개념이에요. 어, 나랑 같은 조명을 쓰시네.
어떤가요?
이거요. 저도 이거 하나 갖고 있는데 울란지 거 아니에요?
아, 네, 맞아요.
그죠? 사장님은 뭐 어디 촬영하세요?
아, 저는 그 맞춤 양복 계통이어가지고 그거 뭐 촬영하거나.
어, 맞춤 양복 하세요?
예.
<laughs> 아니 내가 정장을 한번, 아니 왜냐면 제가 아 나 이거 카메라 켜고 얘기해도 되나?
예.
제가 그 전성기 때, 그러니까 옛날에 딜러 할 때 양복이 많이 있었어요.
예. 예.
비싼 딜러 할 때.
예.
근데 그때가 백이십팔 킬로그램 나갈 때예요. 이 이만할 때.
아,
그러니까 지금 맞는 양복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 맞춰야 되는데 논현동이면은 조금 비싸겠다.
아닙니다. 저,
아, 서울 가면 한번, 아니, 사장님 명함을 하나 주세요. 제가 서울 가면 한번.
아, 제가 명함을 그냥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릴게요.
네. 네, 문자로 보내주세요. 아, 이게 또 테, 이게 만태가 그 영국, 어, 어, 영국? 미국 말이라고 해야 되나?
저 영국 스타일입니다.
예. 그 테일러 샵이라 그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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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춤 정장. 야, 킹스맨! <laughs> 영국엔 키, 그 영화의 킹스맨 그 맞춤 정장샵. 킹스맨 말이야.
저희요? 저희 약간 그렇게 꾸며져 있어요.
킹스맨처럼?
예.
근데 영국 스타일이면 킹스맨처럼 꾸미시는 게 맞아요.
예.
그게 딱 영국의 그런 어떤 테일러 샵의 정석이잖아요.
제가 영국에서 유학을 하고 와가지고.
아, 부럽다. 난, 나는 어, 왜 해외를 나가본 적이, 아, 베이징 한번 이틀 놀러 갔나? 그거 말고 없는데. 그 스피커가 터졌는지 안 터졌는지 성훈아 면봉으로 보는 거야.
네.
콘이 찢어졌는지 안 찢어졌는지 면봉으로 눌러보면 알 수가 있어요. 요 고급 기술 내가 또 알려준다.
찢어진 바람찬에서 나요?
아니야. 이 면봉으로 눌렀을 때 찢어진 곳만 느낌이 달라. 찢어진 방향만. 콘이 찢어지진 않았거든요. 뒤에 막 고장나면 마그넷이 고장난 건데 그럼. 전자석 구조. 자, 아무튼 여러분 그 스피커 콘 찢어졌는지 안 찢어졌는지 요걸로 어, 다시 저기 타임랩스로 돌.
그냥 먹으라고?
자, 하나씩 하나씩 이제 부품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씩 뜯어내고 있는데 보면 이제 뜯어내고 나서 보이는 거지. 이런 배선들은 죄다. 저런 배선들이랑. 여기서 뭐 흔들렸어. 야, 여기 뭐 열린 게 파란 선 글로 내려간 거 있냐? 여기서 이거 흔들려. 그거 땡기니까 흔들려. 땡겨봐.
아, 이거 파란 거 내려가긴 하지.
여기, 여기, 여기서 따놨어. 야, 여기, 여기서 흔들렸거든. 그걸 땡기니까 뭐가? 이건가 보다. 야, 이건가 보다. 어? 아닌가? 흔들어봐.
아니, 그게 아니라 이 뭉탱이 많다니까.
음, 콘솔 자체를 내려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째 점점 일이 커지는 듯한 느낌이. 그 뭉치가 일로 들어가서 여기서 어디로 갔느냐? 여긴가?
뭐 그럴 가능성도 있죠.
뒷판인가 이거? 그 선이 어디로 올라간 걸까? 에이필러로 타고 내려와서. 괜찮아, 너만 이상한 건 아니야. 지금 나도 굉장히 이상한 중이거든? 이걸 왜 세 개나 달았을까? 스피커였구먼? 아, 공장 초기화 미션이 자주 들어온다 요즘 만태가? 우리? 그런 느낌 안 드니? 이 공장 초기화 영상이 올라가니까 자꾸 그 늘어나는 것 같은 느낌 안 드냐? 어? 보통 안 떼어주는 것들을 다 떼어주니까. 이게 이거 배선이 맞나? 맞는 것 같다. 요거 맞는 것 같거든요? 네, 요건 따로 판매를 하시고. 자동차 연비 개선 맛집 되겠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오늘 드러내는 것도 그 박스 하나 꽉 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작은 박스 하나. 차를 이걸 오래 운용을 하신다고 하니까, 예.
네, 오래 오랫동안 간직할 거여가지고.
앞에부터 뒤까지 싹 다 다시 지금 정리 중입니다. 피스를 너무 외곽에다 쳤다, 그죠?
자, 줄자 전문가시지. <laughs> 그치, 옷 맞추시는 분 줄자 전문가지. 자, 사이드 미러 쪽에도 카메라를 집어넣어야 됩니다. 집어넣고, 그럼 이제 탈거는 얼추 된 것이고, 저쪽 정리하고 around view 들어가고. 이게 매번, 와, 야, 오, 무게가 좀 된다. 이러면 또 고철 할아버지 되게 좋아하시는 시츄에이션? 우와, 이게. 자, 일단은 여러분 지금 드러낼 거는 다 드러냈어요. 공장 초기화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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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초기화 했어, 했어. 저기도 비었고, 여기도 보시면 이제 다 비었고, 안드로이드 어차피 저거는 안드로이드 여기 이제 배선 정리 조금 더 하고 블랙박스 새로 해야 돼요. 자, 뭘 도와드릴까 선생님? 선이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이게 여러분들도 아셔야 되는데, 예, 옛날 지엠 대우 차들 보시면 요 이콘 버튼이 있었어요. 이게 수입차들만 보통 있어. <laughs> 이게 국산차들은 이콘을 잘 안 내주던 기능. 네, 요 부분도 안에서 잡소리가 지금 날 거예요.
맞아요.
조금 이따 다 테이핑 처리해가지고 어디다 딱 붙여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잡소리 안 나게. 감아서 스폰지로 덮어버리든지 원수를 다 낼게요. 자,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제 안드로이드만 around view 카메라 넣고 안드로이드만 조립하면 끝나요. 어휴, 힘들었다. 그 요즘 들어와서 이 그 공장 초기화 의뢰가 좀 저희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사실 지금 손님이 오실지 안 오실지는 모르겠으나 그 저기 벤틀리도 하나 지금 이상한 차가 전화가 왔어요. 뭐 진짜 뭐 이상한 게 많이 달려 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것도 좀 한번 보고 영상 각이 나오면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뭐 블랙박스 around view 다는 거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그것은 똑같고, 안드로이드 손님이 잘 달아오셨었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내일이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Natural Farm Union Protocol은 뭐야? 너 농사 지정하냐? 동호회냐?
몰라요?
농사회사인가? Natural Farm Union Protocol이 뭐죠? 어? 누가 봐도 이 농사 요, 요게 빠지면
음? 뭐지?
프로토콜. 네, 모르겠다.
농사조합.
농사 영농조합. 그래, 이게 영농 후계자 티. 아! 야, 밟고 그래.
어, 비켰어요, 저.
뭐라고요?
켰어야지.
다시 말해봐. 그냥 카메라 앞에서 다시 말해봐.
아, 이거, 이거 내려야지. 이게 유리만 열리네?
어. 자, 여러분 물러가도록 할게요. 밖에는 지금 비엠더블유, 아, 나 이것도 순정화인데, 그지? 이것도 순정화 중이잖아. 모니터 다 띄고 뭐가 잘못돼갖고. 아유, 이건 장비 빌려다가 지금 난리도 아닙니다.